뭐냐면 첫 번째, 형량이 너무 세요. 물론 저는 말도 안 되는 판결이라고 생각하지만 이건 법리를 떠나서 하는 이야기입니다. 다들 압니다. 이 사건의 본질을. 윤석열이 이재명 다음 대선 못 나오게 하려고 검찰을 동원해서 목을 따려고 한 거예요.
네.
다 알아요. 저는 이걸 말로 할 뿐이지만 말을 안 하는 분들도 그 본질은 다 압니다. 이재명이 윤석열한테 당하는구나. 그런 와중에 이 선거는 너무 노골적이에요. 사건이 뭐가 어떻게 됐다는 건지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이건 너무한데? 그런 마음을 불러일으킵니다. 이재명 대표가 검사들의 언덕에 끌려가서 검사들의 십자가에 못 박힌 거예요.
네.
이재명은 범죄자라고 생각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거꾸로 이재명 사법살인하는 말이 모두에게 와닿게 만들어버렸어요. 그들이 가해자가 된 겁니다. 우리나라 사람들은 가해자를 응징합니다.